혹시 여러분, 아주 갖고 싶은 고가의 물건을 사기 위해 몇 년 동안 돈을 모아본 경험이 있습니까? 마침내 그것을 내 손에 넣었을 때 그것은 내 노력의 결과이며 내 것이라고 자랑스럽게 여길 것입니다. 이와 같이 우리는 구원도 내 노력의 결과로 만들고 싶어하는 실수를 합니다. 헌금을 많이 했으니, 봉사를 열심히 했으니 구원받을 자격이 있다고 생각합니다. 하지만 구원의 자격은 그렇게 주어지는 것이 아닙니다. 그렇다면 어떻게 얻을 수 있게 되는 걸까요? 놀랍게도 성경은 구원을 바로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말합니다. 여러분, 선물과 빚은 같을 수는 없습니다. 확실하게 구분됩니다. 빚은 갚아야 할 의무가 있지만 선물은 대가 없이 받는 것입니다. 사랑하는 내 자녀의 생일인데 저에게 매일 아침 효도했기 때문에 선물을 주는 것은 아닙니다. 사랑하기 때문에 주는 것입니다. 우리의 구원도 이와 같습니다. 구원은 내 행위, 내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절대적인 사랑에서 나온 선물인 것입니다. 정말 중요한 사실, 꼭 기억해야 할 사실은 하나님은 우리가 구원받을 만한 자격을 갖추었을 때가 아니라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이미 그 구원을 결정하셨던 것입니다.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여러분께서도 혹시 나는 신앙생활을 하면서 하나님의 선물이 아니라 내 노력의 결과라고 착각한 적이 있나요? 은혜의 비밀 두 번째, 받은 은혜는 누구도 자랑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. 왜 자랑할 수 없다는 겁니까? 그 이유는 오늘 본문 9절에 나와 있습니다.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치 못하게 함이라. 어떤 학생이 밤낮 없이 공부해 전교 1등을 했습니다. 이 학생은 내가 열심히 했기 때문에 라고 자랑할 수 있을 것입니다. 이것이 바로 행위의 논리입니다. 하지만 또 다른 학생은 형편이 어려워 공부할 기회조차 없었는데 한 독지가가 조건 없이 무조건적으로 전액 장학금을 주었습니다. 이 장학금은 학생의 성적이나 노력과 전혀 상관없습니다. 이 학생은 장학금을 받고 누구 앞에서 내가 잘나서 받았다고 자랑할 수 있을까요? 오직 감사만 남아있을 것입니다. 구원이란 바로 이 은혜의 장학금과 같습니다. 내가 남보다 더 착해서 더 열심히 봉사해서 얻은 것이 아닙니다. 만약 구원이 우리의 행위에서 났다면 교회 안에서 사람들이 서로를 향해 자랑하고 뽐내며 시기했을 것입니다. 내가 너보다 더 많은 금식 기도를 했으니, 내가 너보다 더 경건하니, 내가 더 구원받을 자격이 있다 라고 말했을 것입니다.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가 누구도 자랑하지 못하도록 완벽하게 막으셨습니다. 모든 신자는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만 살 수 있게 말입니다.